어느 수도원에 훌륭한 원장이 있었습니다. 그는 많은 제자들 중에서 특히 한 아이를 지극히 사랑했습니다. 원장님은 왜 저 아이를 사랑하시지? 얼굴도 못생기고 머리도 안 좋고 별로 볼품도 없는 애인데 이상해. 그러자 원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가 내는 문제를 해결하면 그 아이를 사랑하는 이유를 말해주겠다. 네? 내가 너희들에게 작은 새 한 마리씩을 줄 테니까 아무도 안 보이는 곳에 가서 해지기 전까지 죽여가지고 오너라. 제자들은 각자 원하는 장소로 갔습니다. 이런 일이야 식은 죽 먹기지 뭐. 너무나 쉬운 문제다. 해질녘이 되자 제자들이 돌아왔습니다. 성공했어요. 새를 죽였다고요. 아무도 안 보이는 으슥한 곳에서 간단히 해치고 왔습니다. 그런데 원장이 특별히 사랑하는 아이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무슨 일이지? 어떻게 된 일이지? 어디로 간 거야? 그런데 한참 뒤 돌아온 그 아이 손에는 작은 새가 산채로 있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새를 죽이지 못했어요. 원장님께서 아무도 안 보이는 곳에서 새를 죽이라고 하셨잖아요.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하나님이 보고 계셔서 새를 죽일 수 없었어요. 하나님은 사람들의 몸과 영혼의 모든 것을 보고 아십니다. 우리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고 사람은 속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감출 수 없습니다. 들켰다, 탄로났어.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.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. 잠언 20장 27절 말씀.
아멘. 하나.